네, 류성걸 의원입니다. 우리 저 기재부 일 차관님께 여쭐게요.
예.
어, 지금 세수가 많이 이 진도율이 예년보다도 저 적기 때문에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알고 계시죠?
예.
근데 지금 현재 국세 체납액이 누적액으로 봐서 백이조 원이 됩니다. 그 숫자 알고 계시죠?
예, 예.
그런데 이거를 어, 국세청에 맡겨서 그냥 어, 확보하도록 하는 방안도 있지만 원천적으로 이런 어, 국세 체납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중에서 보면은 전체 백이조 중에서 제일 큰 세목이 뭔지 아시죠? 예, 부가가치세입니다. 이 부가가치세의 체납은 어떻게 되냐면은 다른 세금은 아직까지 세금을 본래 뭐 저 납세 의무자는 뭐 저 어, 법정 납세 의무자가 있고 또 이 차 이렇게 쭉 돼 있습니다만 이미 부가가치세는 세금을 낼 사람이 됐어요. 근데 그거를 어, 사실은 어, 체납이 됐다는 거는 이미 세금 낼 사람은 냈는데 국고로 들어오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은 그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해야 되는데 우리 저 십구 대 때에 금 스크랩하고 또 철, 뭐 동 스크랩 이렇게 전부 다 해서 이 이런 제품들에 대해서는 어, 매출자가 세금을 납부하는 게 아니라 매입자가 세금을 납부하도록 법을 바꿨습니다. 그것도 알고 계시죠?
예.
저 고강효, 고강효 세제실장님 세부적인 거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되니까 잠깐 앞으로 나오시죠. 어, 그래서 이 부분을 그 체납액 자체를 원천적으로 발생, 부가가치세의 경우에 원천적으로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지금의 부가가치세제의 근본은 매출자가 납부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맞죠?
예.
그런데 금 스크랩이나 동 스크랩이나 철 스크랩은 지금 현재 매입자가 납부하도록 특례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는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브이에이티 세제가 어, 처음 시작할 때하고 환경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모든 거래는 거의 다가 어, 전산화가 돼 있고 이런 상태에서 이제는 부가가치 세제 전체를 매, 매입자 납부세제, 그러니까 매입자가 바로, 어, 납부를 하면서 그 매출액은, 어, 매출액대로 나가고 세액은 세액대로 구분이 돼서 바로 국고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하는 근본적인 개편을 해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제가 이야기를 했고 한데 이거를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국세청은 지금, 어, 지난 십구 대 때부터도 국세청은 지금 이걸 해도 괜찮다고 하는데 세제실장은 어떻게 생각해요?
예, 저희는 이거를 전면적으로 확대하는 건 좀 신중할 필요는 예, 있다고.
그러니까 제가 천구백구십칠 년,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아니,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있었던 그때 상황을 그대로 계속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백이 조가 되는 중에서 부, 부가가치세가 얼마 정도 되죠?
아, 그것까지는 정확히 제가 기억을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거 한번 보세요. 그래서 이제는 어, 환경도 바뀌었고 기술도 바뀌었고 또 전체 납세 관련되는 체계가 바뀌었으면은 그걸 바꿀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차관님, 제가 지난번에도 저 요구를 했고 한데 물론 뭐 제 요구가 꼭 받아들여져야 되는 건 아니지만 세제실 내에 세제 개편 관련 기구를 설치하는 게 좋겠다고 제가 그때 에, 말씀을 드렸고 부총리도 거기에 대한 긍정적인 답변을 했어요.
예.
지금 혹시 저 그런 조직이 만들어져 있습니까?
예, 뭐 전체는 아니고.
그래서 그것 좀 하십시오. 또 우리 이 차관님 계시나요? 잘 안 보이는데요.
네, 있습니다. 있습니다.
차관님 이런 게 있습니다. 예산이라든지 또는 그 조세 세액, 이제 세제시장 들어가셔서 좋습니다. 세액이 증가되는 경우에 어, 관련되는 인센티브 지원하는 게 있죠, 그죠?
아, 예산 성과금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산 성과금 있죠.
예, 예, 예.
어, 제가 그, 저, 법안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부가가치세 전체 보면은, 어, 체납액이 새로, 저,
네.
예, 추가 일 분 드리겠습니다.
숫자 나중에 그 고강, 고강효 세제실장 확인해 주시고요. 일 년에 수조 원씩의 부가가치세 체납액이 신규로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 제도 개선 했을 때에 관련된, 저, 이 차관님 잘 안 보이는데, 그거 하면은 나중에 저, 그 관련되는 인센티브 제가 받을 수 있나요?
네, 예, 여기 있습니다. <laughs> 예.
아니면 우리 직원이 그 세법 개정안을 내면 받을 수 있나요?
원래 예산 성과금의 취지상 통상적인 노력을 통한 그 체납징수 강화는 대상이 아니고요.
아, 통상적인 게 아니고 이거는 획기적인 거잖아요.
예, 굉장히 창의적이고 집요한 노력을 통해서 했을 때 인센티브 제공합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왜 이런 이야기 드리냐면은 우리 그 기재부의 직원뿐만 아니라 국민들 전체 다가 세수는 어, 늘릴 수 있도록 해야 되고 또 예산은 절약할 수 있는 방안들을 이제 꾸준히 노력을 해야 된다는 그런 차원에서 이야기를 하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이 차관님 말씀을 계속 그 답변을 해 주세요.
네.
예산 관련되는 사항도 이제
예, 일 분 더 추가로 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는 단순히 인풋적인 그런 그 예산에서 아웃풋, 아웃풋이나 outcome이나 퍼포먼스 위주로 해야 된다는 그런 게 이제는 발상의 전환이 필요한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부분도 제가 지난번에 저, 어, 아마 장관께 말씀을 드려서 내부적으로, 어, 그 예산실 내에서 조직을 한번 만들어주는 게 어떻겠나 이런 이야기했는데 혹시 조직을 만들었습니까?
아, 아직 그 관련된 적인 따로는 없지만은 의원님 잘 아시는 것처럼 국세뿐만 아니라 지출 쪽이 또 예산 성과금 대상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래요. 예, 예, 알겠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 왜냐하면 이제 그 전체 경제 틀이 바뀌고 하기 때문에 틀이 바뀌면은 전체적인 제도의 틀도 바뀌어야 되고 더 중요한 거는 사고의 틀도 바뀌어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
네.